약속의 자손 이삭. 창세기 이십일 장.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시기가 되어 사라가 임신하고 이삭을 낳았는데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세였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약속 뚜렷이 첫 계시 이후 십사 년째가 되어 오랜 시간 기다림 끝에 이루어집니다. 이스마엘이 독립해야 할 나이가 되고 아브라함이 죽은 것 같은 때를 기다림으로 이삭의 탄생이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임을 보이고자 하셨습니다. 이삭은 그리스도를 예표한 사람입니다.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세 살 정도 되어 젖을 떼는 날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. 이스마엘이 이삭을 시기 질투와 미움이 담겨있는 마음으로 놀리는 일이 일어납니다. 이 사건은 역사적으로는 장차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당할 사백 년간의 핍박 생활을 상징하고 영적으로는 성령을 따라 난 자들이 육체를 따라 난 불신자들에 의해 핍박당하는 것을 예표하는 사건입니다. 이 사건으로 열일곱 살 된 이스마엘과 하갈을 추방시킵니다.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이스마엘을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. 하나님이 약속의 자손 이삭으로 대를 잇게 하시고 아브라함을 창대하게 하시니 블레셋 땅 그랄 왕 아비멜렉 사라와의 일로 하나님을 체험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동맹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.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. 언약의 자손 이삭과 야곱과 요셉도 이방인들로부터 같은 고백을 듣습니다. 두 사람이 맹세하여 언약을 맺고 그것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고 그곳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도다. 할렐루야. 아멘.